지난 십일월 구일 경복궁의 가을을 볼 수 있는 예쁜 공간에서 ten minute Wine Academy의 서울클래스가 있었습니다. 샴페인, 피노누아 그리고 론밸리 와인을 주제로 클래스가 진행됐는데, 론 와인을 소개할 때 같이 테이스팅했던 두 가지 우수 와인과 클래스에서 다 소개하지 못했던 론밸리 우수 생산자들과 와인들을 이번 시간에 소개합니다. 북부론의 시라는 세계 다른 산지들의 시라와 뚜렷한 차이를 보여서 예를 들어 캘리포니아나 호주의 쉬라즈는 일반적으로 풍부한 과일향과 부드러운 질감을 특징으로 한다면, 북부론의 시라는 높은 산도와 훌륭한 구조감, 복합적이고 정교한 스타일을 보이고, 북부론 전체 와인 생산량의 약 팔십 퍼센트가 시라 와인으로 세계 시라 생산자들의 지침서가 되는 시라의 본고장입니다. 남부론 또한 redwine 생산이 압도적으로 많지만 시라가 유일한 레드 품종인 북부론과 스타일은 많이 달라서 온난한 기후와 다양한 토양 속에서 풍성한 향을 갖고 자라는 그르나슈를 메인으로 시라, 무베드르 등의 여러 품종들이 블렌딩되어 잘 익은 붉은 과일향과 허브, 스파이스, 구조적이고 밸런스 있는 스타일의 redwine이 생산됩니다. 우리가 북부론, 남부론이라고 할 땐 지리적인 위치를 말하는 것이어서 와인 라벨에서 정식 용어로 볼 수는 없고, 론밸리에서 인증된 산지, 즉 아펠라시옹은 이렇게 네 등급으로 와인 라벨에 표기되는 정식 산지명이자 와인 등급입니다. 먼저 남부론으로 가볼까요? 남부론의 대표 품종인 그르나슈는 따뜻한 기후에서 잘 자라는 과일향이 풍부한 품종으로 숙성된 붉은 과일향과 스파이시한 뉘앙스가 주로 감지되는데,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남부론 와인은 여러 품종의 블렌딩에서 오는 복합미를 맛볼 수 있는 곳으로, 예를 들어 남부론의 대표 크리산지인 샤토노프 뒤파프에선 그르나슈를 메인으로 최대 열세 가지 품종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샤토노프 디파프 지역을 여행하면 가장 독특하게 여겨지는 것 중 하나가 포도밭들에 가득한 이런 큰 둥근 자갈들로, 이 토양은 석회 암반과 함께 와인의 minerality를 더하고, 샤토노프 디파프 와인에선 블랙베리, 체리, 라벤더, 로즈메리 등의 복합적인 아로마와 스파이스, 부드럽고 둥근 탄닌의 질감이 특징으로 aging되면서 더 부드럽고 세련된 질감과 복합성, long finish를 보여주는데, 물론 와인 품질에 따라 다르지만 그르나슈를 메인으로 하는 와인의 aging 가능성은 북부론의 시라보다는 길지 않아서 보통 십오 년을 전후한 정도를 시음 적기로 보는 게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샤토노프 듀파프의 우수 생산자이자 지난 서울 클래스에서 같이 tasting한 클로생장을 소개합니다. 전통적인 양조 방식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기술을 접목해서 여러 우수한 와인을 생산하는 클로생장은 천구백 년에 설립된 곳으로 이들 소유 포도밭 중 약 육십 퍼센트는 샤토노프 듀파프 지역의 상징적인 테루아인 라크로에 있는데, 이들 포도그루의 평균 수령은 오십 년에서 백 년으로 특히 그르나슈 품종이 주를 이룹니다. 클래스에서 같이 tasting했던 클로생장의 샤토노프 듀파프 비에이 비뉴는 미국에서만 찾을 수 있는 blend여서 특별히 준비했었는데, old vine이라는 뜻의 Vieilles Vignes라는 용어를 라벨에 표기했음에서 알 수 있듯 이 와인은 라크로 포도밭의 오래된 그르나슈 포도그루에서 생산된 그르나슈를 주로 사용해서 농축된 자두, 블랙베리 등의 풍부한 과일향, tobacco, 초콜릿, minerality 등의 섬세하면서도 깊고 복합적인 풍미, 부드러운 탄닌, long finish 등이 아주 좋은 아름다운 와인이었습니다. 잘 만들어진 old 포도그루 와인에서만 맛볼 수 있는 이런 우아하면서도 깊은 풍미 때문에 개인적으로도 남부론의 비에이 비뉴를 아주 좋아하고 소중히 여기는데, 또한 이천이십 빈티지는 이천이십삼 년에 발표한 와인 스펙테이터의 Top hundred Wine List에서 십이 위에 오른 와인이기도 합니다. 샤토노프 듀파프 지역의 대표 생산자인 샤토라야스입니다. 천팔백팔십 년에 설립된 이곳은 남부론의 일반적인 여러 품종 blending 방식이 아닌 그르나슈만으로 와인을 생산하고 전통적인 양조 방식을 유지하면서 테루아와 그르나슈의 캐릭터를 돋보이게 하는 와인 스타일로 잘 알려져 있는데, 대표 와인인 샤토노프 듀파프 리저브 역시 그르나슈 백 퍼센트 와인으로 그르나슈의 순수한 과일향과 silky한 질감을 잘 살린 우수한 품질과 함께 일반적인 그르나슈보다 좀 더 오랜 aging 가능성이 있어서 와인 애호가들 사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샤또 라야스의 second 와인으로 불리우는 피냥 또한 백 퍼센트 그르나슈 품종으로 생산되고 샤또 라야스의 독특한 철학과 terroir를 반영하면서도 보다 소프트하고 young할 때 즐길 수 있는 접근성이 좋아서 많은 와인 애호가들에게 사랑받는 와인이지만 워낙 소량 생산되다 보니 가격대는 높습니다. 샤토노프 듀파프에서 소개할 마지막 생산자는 도멘 듀 비에 텔레그라프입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설립되어 현재까지 육 대에 걸쳐 브루니에 family가 운영하고 있는 곳으로 이들이 소유한 포도밭은 앞에서 소개한 클로생장의 대표 포도밭이 있는 곳이자 샤토노프 듀파프의 대표 산지인 라크로에 대부분 자리해 있고, 오래된 역사만큼 winemaking 스타일도 전통적인 방식을 고수해서 큰 오크통인 foudre에서 충분한 숙성 기간을 거쳐 균형과 복합미를 갖춘 와인을 출시합니다.
이들의 대표 와인은 역시 라크로 포도밭에서 생산된 와인들로 복숭아, 살구, 꽃, minerality가 돋보이는 fresh하고 우아한 스타일의 화이트 와인과 레드과일, 블랙베리, spice 등의 복합적인 아로마, 오랜 숙성에서 오는 부드러운 탄닌, 파워풀하면서도 우아한 밸런스를 갖는 레드 샤토노프 듀파프를 생산하는데 라크로 이천이십 빈티지는 지난주 발표된 와인 스펙테이터의 Top 백 와인에서 칠 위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제 북부론으로 가볼까요? 북부론에는 이렇게 여덟 곳의 우수산지인 cru가 있는데 이 중에서 코트로티와 에르미타주 두 곳 cru의 우수 생산자들을 소개합니다. 에르미타주 시라는 코트로티 시라보다 좀 더 진한 블랙 과일향, 감초, spice, 타르, 가죽향, 견고한 탄닌, 파워풀함과 구조감이 있어서 오랜 aging이 가능하고 단일 포도밭 와인을 생산하는 경우가 많아서 각 밭의 미세한 terroir 차이를 와인에 담아냅니다. 에르미타주의 대표적인 우수 생산자 폴 자블레 에네입니다. 서울 클래스에서 폴 자블레 에네의 라메종 블루를 같이 tasting했는데 천팔백삼십사 년 설립된 폴 자블레는 이천육 년부터 프레이 패밀리의 소유로 현재까지 친환경 농법과 현대적 winemaking 기술로 전통과 혁신의 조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대표 와인인 라샤펠은 에르미타주 hill 위에 자리한 작은 채플을 상징화한 이름으로 에르미타주를 대표하는 와인 중 하나인데 블랙베리, 감초, spice, minerality가 어우러진 풍부하고 복합적인 아로마와 오랜 숙성 가능성을 갖는 아름다운 와인입니다. 라샤펠은 이천이십일 년 빈티지부터 자블레가 아닌 도멘 드 라샤펠 이름으로 출시되고 있는데 와인의 브랜드와 정체성을 강조하면서 에르미타주의 독특한 terroir를 부각시키기 위한 접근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천십사 년까지 second 와인처럼 라 프티 샤펠로 알려졌던 라메종 블루는 에르미타주 언덕 동쪽에 위치한 포도밭에서 생산된 시라 백 퍼센트 와인으로 콘크리트 egg통에서 발효되고 약 십이, 십오 개월 동안 French 오크통에서 숙성되는데 이 중 이십 퍼센트 정도만 새 오크통을 사용해서 와인의 섬세한 오크향을 더하면서도 과일 중심의 캐릭터를 유지합니다. tasting했던 이천십육 빈티지 색감은 짙은 루비 색감이었고 블랙 과일, 초콜릿, 감초, spice, minerality가 조화를 이루고 palate에선 잘 숙성된 부드러운 탄닌이 long finish로 이어졌습니다. 라메종 블루는 접근성이 좋아서 young할 때도 즐길 수 있으면서 약 이십 년 정도의 숙성도 가능한 우수한 시라 와인입니다.
에르미타주의 또 다른 우수 생산자 장루이 샤브입니다. 이곳은 천사백팔십일 년 샤브 패밀리가 설립해서 현재까지 십육 대째에 이르는 오랜 전통을 가진 생산자로 포도밭별로 나누어 만들어진 각각의 와인들을 블렌딩해서 더 복합적이고 균형 잡힌 우수한 와인을 만드는 훌륭한 블렌딩 기술을 가진 생산자로 아름다운 시라 와인과 함께 우수한 화이트 와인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에르미타주뿐만 아니라 이들의 네고시앙 프로젝트인 제이엘 샤브 셀렉시옹 이름으로 생산되는 코트 뒤론, 생조셉 등의 와인들도 기회될 때 시음해보세요. 북부론에서도 가장 북쪽에 자리한 크리 코트로티로 가볼까요? 코트로티의 대표 생산자인 이 기갈입니다. 기갈은 북부론의 앙피 마을에 천구백사십육 년 에티엔 기갈이 설립했고 아들인 마르셀 기갈 시기에 코트로티라는 산지를 와인 세계에서 더욱 주목받게 했고 현재는 삼 대째인 필립 기갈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갈은 전통과 혁신의 조화를 추구하며 테루아의 특성을 잘 표현하는 와인 생산에 포커스하는 곳으로 이를 위해 매년 팔백 통의 오크배럴을 이들이 소유한 샤또 당피 이름으로 자체 생산해서 모든 와인의 숙성에 사용하고 특히 이들의 topline 와인들은 새 오크통에서만 숙성시켜 생동감을 갖는 맛과 향을 더합니다. 기갈에선 북부론뿐만 아니라 남부론에서도 와인을 생산하는데 이들의 대표 와인은 역시 코트로티 지역 우수 포도밭에서 생산된 시라와 비오니의 블렌딩인 라물린, 라튀르크, 라란돈 와인으로 훌륭한 구조감, 섬세한 탄닌, long finish와 함께 테루아의 특성을 잘 보여주는 아름다운 와인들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코트로티의 또 다른 우수 생산자 르네 로스탱입니다. 로스탱은 천구백칠십일 년에 와인 생산을 시작해서 코트로티 지역의 전통적인 양조 방식을 현대적으로 해석한 와인이라는 명성을 얻었는데 인공적 개입을 최소화한 winemaking으로 포도 자체가 가진 캐릭터를 강조하는 와인 스타일을 추구하고 대표 와인은 이기갈의 우수 포도밭과 같은 포도밭에서 생산된 와인들로 복합적인 아로마, 우아한 구조감의 우수한 와인들입니다. 이번 시간엔 서울 클래스에서 같이 시음했던 론밸리 와인과 함께 우수 생산자들을 소개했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특별한 곳에서 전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느 곳의 와인들을 살펴보게 될지 기대해 주세요. 끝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